이랜드리테일 쥬라기월드 협업 티셔츠, 이랜드리테일 제공는 연합뉴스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유미 기자는 영화, 쥬라기 월드 이, 위 흥행에 힘입어 이랜드리테일의 아동복 브랜드, 오후가 선보인 쥬라기 월드 티셔츠가 인기를 끌고 있다. 이랜드리테일은 쥬라기 월드 제작사인 유니버셜 픽처스와 협업해 지난달 삼십 일 출시한 쥬라기 월드 티셔츠 십사 종이 출시 열흘 만에 이만 장이 팔렸다고 십삼 일 밝혔다. 출시 첫날 오천 장이 팔렸고 지난 육 일에는 영화 개봉과 동시에 주문이 몰리면서 온라인 주문량이 이천 장에 달했다. 오후는 오는 이십 일 시원한 소재로 만든 티셔츠 등 쥬라기 월드 여름 상품 팔 종을 추가로 선보일 예정이다. 이랜드리테일 관계자는 쥬라기 월드 시리즈의 마니아층이 워낙 탄탄해 사전에 협업 상품을 기획하게 됐다며 쥬라기 월드 상품으로 팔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기대한다 고 말했다. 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, 쥬라기 월드 이, 은 개봉 일주일 만에 삼백오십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며 전작 쥬라기 월드 이천십오 년 개봉 보다 빠른 속도로 흥행몰이하고 있다. 지에이티에스비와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 일 열 시 삼십육 분 송고.